오늘 편은 브리신 5화 세이블로, 세이블 장인으로.
우와, 세이블 장인이지.
시초 원조라고 해도 됩니다. 좀 건방졌네요.
신기해요.
아, 뭐 세이블 장인이라고 저 본인이 얘기 원조 얘기하니까 본인 유튜브 욕먹고 그런 건 난 모르니까 <laughs> 뭐냐 알아서 하면 되지.
예. 아니 맞지, 내가 찾은 건데 내가 증명 다 했고 이
아, 근데 진짜 웃긴 게 원래 one breeder가 미국에 신디라고 있어. 그분이 원래 one breeder인데 그 사람도 몰랐어 이게 세이블인지.
아니 그러니까 제가 다 밝혀낸 거예요.
근데 여기서 신디한테 입양을 했는데 뭐가 좀 특이하다, 키워서 번식해보고 그게 세이블이다, morph다, superform까지 다 발현을 시키고 난 다음에 공개를 했어.
예, 그러니까 자기는 트위칼이다 이러고 그냥 분양을 한 건데, 번식해보니까 이거 50%로 뭐가 이렇게 다른데? 이렇게 느끼기 시작해서 이제 검증을 들어간 거고, 내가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아무리 봐도 morph 같다, 원브리더한테 이거 팔지 마봐, 큰 대박을 안겨줄 수 있을 것 같아 했더니 아 나 지금 병원비 없어가지고 팔아야 된다 이래가지고 그분은 지금 거의 없어요.
그때 당시에 이제 무무사우루스가 처음에 그거를 알아보고 데리고 오고, 그 다음에 이제 1세대라고 얘기하는 우리가 그때 촬영했던 젯블랙이나 라이언 게코 같은 분들이 이제 데리고 와서 이제 세이블이 이제 퍼지게 된 거지.